마케도니아의 젊은 군주 알렉산더는 대제국을 건설했습니다. 헬레니즘 시대가 시작된 것이지요. 알렉산드로가 차지했던 땅의 넓이는 정말 광활했습니다. 영토의 크기는 아프리카 북부에서 중동 지방에까지 이르렀지요. 그러나 활발한 정복전쟁은 곧 많은 사람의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인간은 많은 피를 흘리고 나서야 비로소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게 되나 봅니다. 위대한 알렉산더 대왕도 죽기 전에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하지요. 내가 죽거든 내 두 손이 관 밖으로 나오게 해주시오. 세계를 거머쥐었던 두 손도 죽을 때는 결국 맨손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소 라고 말입니다. 헬레니즘 시대에는 그리스 시대와 다른 사고방식이 발생하게 됩니다. 공동체 속의 행복을 추구했던 것이 그리스 사상의 특징이었다면 헬레니즘 시대에는 개개인의 안심인명, 즉 개인의 행복을 추구하는 경향이 나타난 것이지요. 헬레니즘 시대에는 여러 철학 유파가 등장했습니다. 마치 춘추전국 시대의 제자백가들처럼요. 그 중에서도 부각됐던 것은 금욕을 통해 행복에 이를 수 있다고 본 스토아학파와 쾌락을 통해 행복에 이를 수 있다고 본 에피쿠로스 학파였죠. 그 중에서 오늘 다루고자 하는 것은 에피쿠로스입니다. 우리가 배우는 많은 사상가들 중에는 에피쿠로스만큼 많은 오해를 받은 사상가도 없을 듯합니다. 그가 얼마나 많은 오해를 받았는지를 Epicurean이란 단어를 봐도 알 수 있지요. Epicurean은 에피쿠로스 사상을 따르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보통 여기에는 맹목적으로 쾌락을 추구하는 사람이라는 의미 또한 담겨 있지요. 이 단어를 봤을 때 우리가 보통 떠올리는 것은 바로 이런 쾌락이지요.
아버지는 말하셨지, 인생을 즐겨라. 재미나게 사는 인생 자 시작이다.
그러나 정작 에피쿠로스는 검소와 절제를 강조했었던 사람이었죠. 그는 물만 마셨지 술은 거의 마시지 않았으며 한 끼 식사로 빵과 채소면 만족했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에피쿠로스의 진정한 사상은 무엇이며 왜 그가 오해를 받게 되었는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시절 에피쿠로스는 데모크리토스 학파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데모크리토스 학파는 원자설에 근거해 세상을 이해하려 했던 학파였었지요. 모든 것은 원자의 집합과 흩어집니다. 이것에부터 에피쿠로스의 사상은 시작이 됩니다. 결합된 사물은 흩어지게 마련이듯이 태어난 인간은 결국 죽게 마련이다. 그러니 한 번뿐인 인간의 삶을 최대한 즐겨라 라고 주장한 것이지요. 보통 사람들에게 해골은 죽음의 공포를 상징하지만 에피쿠로스에게 있어서 해골은 살아있을 때 삶을 즐겨라 라는 의미였다고 합니다. 그는 좋은 것은 기쁜 것이고 나쁜 것은 고통스러운 것이다 라고 간단히 정리합니다. 이런 주장은 무분별한 쾌락 추구로 오해받기 쉬웠지요. 그러나 그가 진정으로 추구했던 것은 고통과 두려움이 없는 삶이었습니다. 삶의 순간을 소중히 여겼던 에피쿠로스는 이런 명언을 남깁니다. 카르페 디엠. 바로 현재에 충실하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말이지요. 그는 가장 이상적인 쾌락을 고통이 없는 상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육체적 쾌락보다 정신적 쾌락을 추구했습니다. 육체적 쾌락을 거부한 것은 아니지만 지나친 육체적 쾌락은 자칫 고통이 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있어 두려움과 공포는 반드시 제거해야 될 대상이었지요. 특히 그는 죽음이 주는 공포에서 벗어나고자 했습니다. 그는 죽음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직 살아있는가? 그렇다면 아직 죽음이 찾아온 게 아니다. 죽음이 찾아왔는가? 그렇다면 우린 이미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
이런 사상이 나타난 건 어찌 보면 당연한 듯합니다. 그가 살던 헬레니즘 시대에는 전쟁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던 시기였으니까요. 그의 사상은 호불호가 명확히 갈렸던 듯합니다. 물론 싫어하는 사람이 더 많았지만 에피쿠로스의 친구들은 매우 헌신적으로 그를 추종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아테네의 만남의 장소인 정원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학파를 정원학파라고 부르기도 하지요. 그는 신분과 남녀의 구분 없이 모든 사람을 받아들였다고 하는데요. 이는 매우 파격적이었지요. 외부 사람들은 학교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상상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자 외부에는 터무니없는 소문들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에피쿠로스가 폭식을 해서 하루에 두 번씩 구토를 한다거나 심지어는 음란한 내용이 적힌 위조 편지를 만들어 그것이 에피쿠로스가 만취해서 쓴 글이라고 모해까지 합니다. 물론 이는 그와는 전혀 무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유해 루머는 그의 사상을 곡해하기에는 충분히 효과적이었지요.
그래서였을까요? 강력한 라이벌이었던 스토아학파는 로마 제국의 공식 사상이 될 정도로 번영했지만 에피쿠로스 사상은 조금씩 소멸하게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쾌락을 강조하는 사상은 지배자의 입장에선 그다지 달가운 것이 아니기도 했습니다. 특히 기독교도들은 에피쿠로스의 학설을 매우 적대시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에 의해 의도적인 자료 파괴가 이루어졌으며 이 과정에서 삼백여 권이 넘었던 그의 저작이 단 다섯 권만이 정해지게 됩니다. 그것도 전부가 아닌 일부만 말이지요. 이렇게 헬레니즘 시대가 끝나고 철학의 암흑기라 불리는 중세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중세 위대한 사상가 토마스 아퀴나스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